시편, 1디편 말씀 여호와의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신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이슬과 두 마음으로 바라는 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이슬과 사랑하는, 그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터가 이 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누구리우 하미로다. 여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누림과 콩팁한 자들의 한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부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흑고관이에 일곱 번 관련한 은가도다 여호와요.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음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곡부대서 날뛰는 도다. 아멘.